우리 창대교회 우리 최용도 담임 목사님의 우리 사모님께서도 자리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야, 특이하다, 이거.
아, 지금부터 진짜 축사를 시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참. 특이한 결혼식이야. 축사가 왜 이래?
우리 집 식구로 들어오는 큰며느리 주서연 양은 현재 중학교에서 음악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랑과 헌신으로 훌륭하게 예쁘게 키우신 딸을 우리 집안으로 보내주신 사돈 두 내외분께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저의 큰아들 권도영 군은 경찰관으로 현재 서울경찰청 육 기동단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빠가 걸어왔던 길을 뒤를 이어서 묵묵하게 걷고 있는 아들에게 기특하고 자랑스럽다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권도영 군과 주서연 양이 부부로 탄생하는데 세상에 좋은 말들이 넘쳐나지만 이 아빠가 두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서로 바라거나 주문하지 말고 내가 먼저 이해와 배려로 기분이, 기분이 나쁠 만한 빌미는 미리 없애고 일부러라도 행복할 거리만 만들기를 바란다. 물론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서 인내와 노력이라는 말의 귀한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구나.